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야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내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예레미야 이십팔 장 십오 절 하반절. 하나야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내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예레미야 이십팔 장 십오 절 하반절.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예레미야 이십팔 장 십오 절 하반절 말씀.
시드기야 왕이 유다를 다스리던 때에 예레미야가 선지자로 활동했어. 어, 그런데 시드기야 왕과 예레미야 선지자가 너무 심각해 보이는데 무슨 일이지?
왕이시여, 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욕심을 따라 악을 행하고도 회개하지 않는 유다 백성의 죄에 대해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심판? 심판이라. 대체 어떤 심판을 하신단 말입니까? 예루살렘은 멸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입니다. 유다 백성이 바벨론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바벨론의 포로?
제가 메고 온 멍에를 좀 보십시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앞으로 예루살렘에 닥칠 위험을 알리라며 제게 만들라고 하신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어버렸다. 내가 느부갓네살이 빼앗아간 성전의 기구들을 이 년 만에 모두 다시 되돌려오게 할 것이다. 포로로 잡혀간 모든 유다인들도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저기 저 사람 좀 봐. 지금 예레미야가 메고 있던 멍에를 부러뜨렸어. 저 사람은 선지자 하나냐야. 에이, 말도 안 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이 어떻게 서로 다른 말을 전할 수가 있는 거야? 누군가는 거짓을 전하는 거잖아. 그러게.
하나냐, 이걸 보시오.
음? 음, 이건
당신이 꺾어버린 나무 멍에보다 더 단단한 쇠로 만든 멍에요. 하나님께서 쇠 멍에를 만드셔서 모든 나라의 목에 메워 바벨론 왕을 섬기게 할 것이다 라고 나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셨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말씀하는 분이요. 당신이 백성들에게 거짓을 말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당신을 심판하실 것이오.
우와, 정말 어렵다, 어려워. 그래도 나라가 망할 것이라고 심판을 외치는 예레미야 선지자보다 회복의 말을 하는 하나냐 선지자의 말을 더 믿고 싶긴 하다. 음, 근데 가만 보니 나는 누가 진짜 선지자인지 알 것 같은데. 뭐? 누가 진짜인지 알고 있단 말이야? 나도 알려줘, 나도 알려줘.
자, 결론은 말이야. 하나냐는 거짓 선지자였어. 결국 예레미야가 전한 말대로 하나냐는 두 달이 지나서 죽게 되었어. 그리고 유다 백성은 바벨론 포로로 칠십 년을 보내고 돌아오게 되었지. 헉, 뭐야? 하나님이 보내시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처럼 거짓으로 행동했다는 거야? 응, 맞아. 하나냐는 가짜 평화와 위로의 말을 하며 인기를 얻으려 했던 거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참 선지자는 예레미야였어. 근데 정말 깜빡 속아버렸어. 거짓 선지자를 구별하는 건 정말 쉽지 않구나. 맞아. 그러니깐 교회에서 하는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자. 그래서 바른 믿음과 이단이 전하는 거짓을 알자. 응! 가짜를 진짜인 것처럼 전하는 이단을 조심해야겠어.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예수님을 올바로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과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천국 갈 때까지 흔들리지 않게 해주세요. 이단으로부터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을 지켜주세요. 이단들의 거짓이 드러나서 사람들이 거짓에 빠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앞에 드릴 때 주님 다 들으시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